제가 넥타이를 가져왔는데요.
네.
아, 매듭법이 다 다를 것 같아요. 분위기에 따라서.
네, 맞습니다. 좀 클래식하게 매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웃을 때 보조개가 생기잖아요.
네.
그 dimple을 넥타이에도 잡아주는 거예요. 그냥 홈이 있잖아요.
아.
그래서 지금 제 타이 같은 경우에는 원단 하나로 이렇게 다 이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타이를 보면 이렇게 안에가 안감이 따로 있고 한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소위 말하는 dimple이 좀 잘 잡혀요.
안감.
네. 일단 첫 번째는 지금 제가 맨 방법인데 plain knot라고 있어요.
플레인 노트.
플레인 노트. 이렇게 대검과 소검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
네.
대검을 소검 앞으로 해서 몇 번 감느냐에 따라서 그 노트의 모양이 달라져요.
두께.
네. 여기서 바로 그냥 한 바퀴 감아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 조금 밋밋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. 이게 그렇죠.
알이 작고.
알이 작고. <laughs> 알. 네.
이게 직장인들 딱 기본 이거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 플레인 노트 가장 빠르게 쉽게 멜 수 있고, 제가 이제 또 장교 출신이니까 군인들이 타이를 멜 때는 윈저 노트를 매요. 윈저 노트가 뭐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한번 여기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여, 이쪽에 오른쪽에 한번 매듭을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어, 어.
그 다음에 이쪽에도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딱 보면 벌써 삼각형이 생겨, 생겼죠.
아, 틀이 잡히네. 각이 잡히네, 각이.
예, 각이 잡혔죠.
네.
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감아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넣는 걸 윈저 노트라고 하는데,
오, 이쁘다. 오, dimple.
네, 지금 삼각형이 굉장히 잘 잡혀있죠.
예쁘게, 예쁘게 떨어졌어요.
아, 각이 딱 잡혀있어요. 근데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리지 않아요. 너무 각져 보여요.
음.
결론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딱 그 중간 하프 윈저라는 게 있어요.
음.
그래서 보여드릴게요. 먼저 오른쪽에 매듭을 잡아줄게요. 왼쪽에 매듭을 안 잡는 거예요. 그래서 하프 윈저예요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, 또 여기서 또 dimple을 잡으면서 당겨볼게요.
오.
조금 이제 균형이 안 맞을 수 있어요.
좀 언밸런스해요.
네. 근데 sprezzatura'라는 게 있어요. 무심한 듯 세련된 멋. 네.
아, 나 이런 거 제일 좋아.
Sprezzatura.
예.
뭐 예를 들면 handkerchief 같은 거 한 번 꽂았으면 절대 건드리지 말아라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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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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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예. 타이도 딱 맸어요. 맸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대검보다 소검이 길죠?
네.
냅두는 거예요. 이게 멋이잖아요. 예.
아.
그래서 우리 기자님 한번 매보시겠어요?
네. 음.
이 상태에서 한번 깃을 이제 한번 내려보시겠어요?
네.
그리고 보면 이 안에 루프가 있어요. 보통 타이는 요즘 안 넣는 게 예,
네, 맞아요.
아.
대세입니다. 타이를 멜 때는 최대한 이렇게 끝까지, 그러니까 막 목이 답답하다고 조금만 이렇게 매고 이러면 여기가 안 채워지거든요. 예. 그래서 최대한 당긴 다음에 답답하죠.
음.
네.
여기서 이제 셔츠를 당겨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아.
오.
그러면 아치가 이렇게 생기거든요. 이렇게. 네.
어, 뭔지 알아요. 이 느낌 알아. 이 느낌 알아.
네. 요게 조금 이탈리안 느낌. 네.
약간 이탈리아 배우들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좀 이렇게 또 들린 느낌으로 멱살 딱 잡기 좋게.
좀 요런 느낌. 맞아요. 네. 네. <laughs> 맞습니다.
약간 그 느낌.
오늘 이렇게 이 구, 삼 구 두 분과 함께 했는데
삼구 좀 그래.
스펀지같이 흡수를 예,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컨설팅을 드리는 입장에서도 너무너무 좀 재밌고 뿌듯했고 두 분 너무 말씀도 잘하시고 리액션도 너무 좋으세요. 그래서 제가 좀 평소보다 더 말도 빠르고 목소리도 더 크게 막 이렇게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저는 원래 구독자인데 같이 옆에서 스타일링 조언도 받아보고 다음부터 양말 신을 때마다 생각날 것 같습니다.
저는 뭐 오늘 완전 신세계라서 사랑이라고 말하면 조금 좀 오그라들긴 하지만 나를 아낄 수 있었던 방법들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모두 수고하셨고 우리 클래식 그 인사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네.
하나, 둘, 셋.
Always
Always
Be
be <laughs>
classy.
classy.
아, always be 나와.
제가
하나, 둘, 셋.
Always be classy.
Always be classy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아, 고생하셨습니다.